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백오십사 회 GNU 뉴스입니다. 나이가 들어 뒤늦게 공부하는 학생을 만학도라고 합니다. 우리 학교에도 만학도가 있는데요. 이들의 의미 있는 도전, 조서희 기자가 만나봤습니다.
빈 시간을 활용해 한문책을 읽고 있는 서태석 씨. 그는 공무원을 그만두고 한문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혼자 배우는 것으로 끝나는 공부가 아니라 다른 사람에게 지식을 전달하는 것을 목표로 학문을 탐구하고 있습니다.
더 공부도 하고 싶고 그런 계획이에요. 주변에 있는 사람들과 함께 나누고 싶어요. 그러니까 같이 공유하고 싶다는 얘기죠. 젊어서 이제 공부 못했던 거 너무나 후회되죠, 그거는.
서른 살 이후 우리 학교에 입학한 만학도는 총 삼백오십사 명. 많은 사람들이 뒤늦게 대학을 온 이유는 자신의 꿈을 이루기 위해서입니다.
더 많은 이론적인 것을 제가 배우고 익혀서 전문인으로서의 길을 가고 싶습니다. 어, 저와 같이 만학도로서 공부하고 싶은 분들한테 롤 모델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만학도들은 공부에 몰두할 뿐만 아니라 학생들에게 자신이 알고 있는 지식을 전달하고 인생의 선배로서 고민 상담을 해주기도 합니다.
어, 먼저 인생을 살아온 선배로서 조언도 많이 해주시고 공부에 대해서 어, 되게 도움을 많이 주는 것 같습니다.
배움에도 끝이 없는 것처럼 이들의 청춘도 끝이 없는 것 같습니다. 포기하지 않고 자신의 꿈을 위해 노력하는 만학도를 응원합니다. GNU 뉴스 조서희입니다.
경남 지역 학생 발명가들이 우리 학교에 모여 창의력을 발휘했다고 합니다. 경남 학생 발명 창의력 대전에 차태훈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종이만 사용해 만든 지지 구조물에 쇳덩이를 올립니다. 한참을 버티는 구조물이 있는가 하면 이내 내려앉는 것도 있습니다. 지난 오월 삼십일 진주상공회의소 주관으로 열린 경남학생 발명창의력 대전입니다. 지역 학생들의 창의력을 키우고 발명에 흥미를 주고자 올해로 십 회째 개최된 대회입니다.
우리 학생들에게 창의력을 좀 길러주고 앞으로 과학기술과 이 발명에 대한 좀 관심도를 높이기 위해서 이런 대회를 개최하게 됐습니다.
대학생 참가 부문에서는 예선을 거친 네 팀이 경쟁했습니다. 납을 인두기에 넣어 사용하는 복합 펜슬형 인두기, 신체 온도에 따라 에어컨을 조정하는 인체 부착형 리모컨 등 다양한 팀들이 창의성 돋보이는 작품으로 참가했습니다.
팀 프로젝트 하는 도중에 인두기의 불편함을 생각했다가 강사님의 추천으로 그러니까 이런 아이디어
한번 해보자. 잘 되고 하면은 진짜 창업을 한번 생- 해볼 생각이고.
이번 대전은 대학생뿐만 아니라 청소년들도 참가해 발명을 해보고 지식도 나누는 장이 되었습니다.
관심 분야였기 때문에 여기 출전하게 되었습니다. 사진 보니까 쉬울 것 같고 했는데 막상 만들어 보니까 많이 힘들었어요.
이번 대전 지원자들은 경남 각 지역에서 모였고 그 수가 큰 폭으로 늘었습니다. 주최 측은 지속적으로 홍보하고 규모를 늘려갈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참가자들은 이번 대회를 통해 창의력을 마음껏 펼쳤습니다. 지역 학생들을 위한 발명 대전이 지속되길 기대합니다. GNU 뉴스 차태용입니다.
트럭에서 음식을 만들어 파는 푸드트럭. 이 푸드트럭 운영이 원래는 불법이었는데 작년 팔월부터 합법화됐습니다. 하지만 푸드트럭 상인들은 여전히 불만을 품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번 ON MIC에서는 푸드트럭에 대해 정연아 기자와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지금까지 불법이었던 푸드트럭 운영이 어떻게 해서 합법화됐나요?
네, 푸드트럭이 처음 도마 위에 오른 것은 작년 초입니다. 규제개혁 점검회의 때 한 자영업자가 규제 완화를 요구했고 대통령이 이 문제에 대한 해결을 약속하면서 시작됐습니다. 정부가 강조해왔던 창조경제와 더불어 청년 일자리 창출의 하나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 과정을 보시면 이렇습니다. 먼저 작년 삼월 규제개혁 점검회의에서 최초 논의됐습니다. 이후 팔월 유원시설 내에서 푸드트럭 영업을 합법화했습니다. 두 달 뒤인 시월 도시공원, 하천 등으로 영업 장소를 확대했고 현재는 대학 내에서도 운영이 가능하도록 프로젝트를 진행 중입니다.
네, 그렇군요. 현재 우리 학교 후문에도 여러 대의 푸드트럭이 있는데요. 이 푸드트럭은 정식 승인된 건가요?
아닙니다. 현재 진주에서 합법적으로 운영하는 트럭은 한 대도 없습니다. 합법적으로 운영하는 푸드트럭은 전국에 다섯 대뿐입니다. 올해 초 정부가 푸드트럭 합법화를 하면 이런 결과가 나올 것이라고 예상했는데요. 보시다시피 현재 상황과는 전혀 맞지 않습니다. 실제로 푸드트럭 운영자들은 합법화가 된 후 나아진 것이 없다고 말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우리 학교 후문에서 푸드트럭을 운영하는 분을 직접 만나봤습니다. 함께 보시죠.
합법화되면 이제 서민들 입장에는 뭐 없는 사람 처음 시작하기는 좋은 정책인데 현실에는 아직 적응, 적응이, 아, 적용이 다 안 됐으니까 등록을 해도 할 수 있는 데가 없어요.
그냥 진짜 말 그대로 허울 좋은 그냥 법이고요. 직접 느끼는 건 틀리죠. 해버리면은 어차피 등록을 하게 되더라도 제한된 장소는 사람들이 많이 안 돌아다니는 장소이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일을 하기가 조금 애매하죠.
그렇다면 합법화는 되었으나 실효성이 없다는 말이군요. 어떤 부분이 문제가 되는지 정확히 알 수 있을까요?
네, 문제는 영업 장소에 제한을 둔 겁니다. 영업이 가능한 곳은 전국의 유원지, 도시공원 등 있지만 그중 영업을 허락하는 곳은 소수에 불과합니다. 전국의 유원지는 약 삼백오십 개가 있는데요. 그중 푸드트럭 운영이 가능하도록 계약을 맺은 곳은 총 스물두 곳뿐입니다. 진주를 예로 들자면 현재 진주에서 푸드트럭 영업이 가능한 장소는 열세 곳입니다. 하지만 이곳마저 푸드트럭과 계약을 맺은 곳은 한 곳도 없습니다. 이미 상가가 자리 잡고 있는 곳도 많아 주변 상인들과 갈등만 일으킬 뿐이라며 허가를 하지 않는 경우도 많습니다. 결국 복잡한 절차를 거쳐 등록한다 해도 영업할 장소가 마땅치 않은 상황입니다.
그렇군요. 앞서 정연아 기자가 말했던 것처럼 창조경제와 청년 일자리 창출을 위해서 푸드트럭을 합법화한 것인데요. 앞으로의 정부의 계획은 어떤가요?
네, 상인들의 불만이 여전한 가운데 앞서 말했듯 대학 내에서도 푸드트럭을 영업할 수 있도록 진행 중입니다. 현재 건국대, 연세대, 서강대학교에서는 이르면 다음 달부터 푸드트럭 운영을 시행할 계획이고요. 네 개의 기업이 이 프로젝트에 참여한다고 밝혔습니다. 기업에서는 트럭을 지원하고 영업 교육을 합니다. 하지만 해당 기업의 식품만을 판매해야 한다고 하는데요. 학생들의 아이디어로 음식을 만들고 판매하는 것이 아닌 겁니다. 이 프로젝트 역시 프랜차이즈의 영업망만 키우는 것이 아니냐며 비판을 받고 있는 상태입니다.
청년 일자리 창출을 위한 푸드트럭의 합법화가 어떻게 진행될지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정연아 기자 감사합니다. 다음은 GNU 뉴스 주요 단신입니다. 경상대학교는 네덜란드 라이덴 대학교가 발표한 이천십오 라이덴 랭킹에서 이 년 연속 국립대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라이덴 랭킹은 대학 평판을 고려하지 않고 논문 인용을 기준으로 순위를 정하는 것으로 대학 교수들의 연구 성과와 그 품질을 가늠해 볼 수 있는 중요한 지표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한국사회복지정책학회는 경상대학교 사회복지학과와 공동으로 오월 이십구일부터 이틀간 경상대학교 대경학술관과 사회과학대학에서 춘계학술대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학술대회는 지방자치제 실시 이십 년을 맞이하여 우리 사회가 당면하고 있는 지역복지 격차 문제에 보다 적극적으로 대응하고자 마련했습니다. 경상대학교는 단오를 맞이하여 오월 이십육일부터 이틀간 대규모 부채 만들기, 수리떡 나눔 체험 행사를 열었습니다. 경상대학교 박물관과 사학과가 공동으로 진행한 이 행사는 한국대학박물관협회에서 주최하고 전국 대학박물관 삼십 개관이 동시에 실시하는 대규모 체험 행사입니다. 경상대학교는 유월 이일 국제어학원 오디토리엄에서 하승철 진주시 부시장과 김문수 새누리당 보수혁신특별위원장의 특별 강연회를 개최했습니다.
하승철 진주시 부시장은 기업이 필요로 하는 지역인재라는 주제로 강연했으며 김문수 위원장은 기적의 대한민국이라는 주제로 강연을 펼쳤습니다. 경상대학교는 유월 오일 오전 진주시 충혼탑에서 현충일 추념식을 개최했습니다. 제육십 회 현충일을 맞이하여 순국선열 및 호국 영령들의 숭고한 희생정신을 기리고 그분들의 나라사랑 정신을 귀감으로 삼아 올바른 국가관과 안보의식을 확립하기 위해 이날 추념식을 개최했습니다. 가정의 달인 오월이 지나고 호국 보훈의 달, 유월이 다가왔습니다. 이번 달만큼은 다들 태극기를 게양하는 것이 어떨까요? 개척인들의 태극기를 담은 캠퍼스 영상을 끝으로 GNU 뉴스 마칩니다. 고맙습니다.
태극기를 그려주세요. 모른다, 모른다, 모른다.
태극기 그렇지 모르는데?
태극기. 아하, 오케이.
큰일 났는데.
뭐, 뭐가 빨간색 어떻게?
나 일자야.
어? 이렇게인가, 이렇게인가?
망했다. 망신이다 이거.
아, 밑으로가 먼저 가네. 알고 있었지.
아니야? 이게 뭐고? 이걸 이걸 이렇게 이렇게 바꿔야 되는데.
제 기억력이 이거밖에 안 되게 안 되는구나 이 생각밖에. 매일 저녁 어? 태극기를 그리려고요.
태극기의 중요성을 오늘 느꼈습니다.
중요한 걸 잊고 있었잖아요.
이제 애국 좀 해야겠다는 생각이 좀 드네요.
우리나라 국기인데 이걸 이 나이가 될 때까지 제대로 못 그리고 있다고 생각하니까 <laughs> 조금 부끄럽네요. <laughs>